버튼 눌러주세요. 제가 지금 어깨가 나갔어요. 수영하다가 찢어져가지고 염증이 엄청 생긴 것 같아요. 스테로이드 맞아야 될 것 같은데. 아. 자, 한번 볼게요. 글씨가 조금 날릴 겁니다. 어깨가 힘이 안 들어가지고. 자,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각각 이, 삼이다 라고 했습니다. 검산식이 이 단원의 핵심 포인트가 뭐다? 검산식이 뭐다?
방등식
그렇다. 맞아. 자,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눴더니 몫이 뭔지 몰라서 큐엑스라고 할 거고 나머지가 뭐라고 했습니까?
플러스
이다 이렇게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아니고 뭘 나눕니까?
G
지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몫이 다른 게 나오겠지? 그래서 큐 일 엑스라고 할 거고 나머지가 얼마다? 삼이다. 이렇게 검산식 하나 썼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이번에는 에프엑스를 어, 에프엑스를 뭘로 나눕니까?
X 마이너스
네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더니 몫이 큐 이 엑스가 나온다고 해야 되고 나머지는 뭐가 나온대요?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온다. 자, 이번엔 지엑스를 똑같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더니 몫이 큐 삼 엑스라고 할 거고 나머지가 얼마라고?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괜찮습니까?
네.
자, 이번에는 뭐야? 이번에는 에프엑스랑 곱하기 지엑스, 얘는 차수가 훨씬 늘어나겠죠? 에프엑스랑 지엑스 곱하면 맞습니까?
네.
자, 얘를 뭘로 나눌 거예요?
X 마이너스
어, 근데 얘 인수분해 되잖아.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하면 엑스엑스 일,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, 여러분들?
아 네.
이거 두 개 곱하면 삼 엑스고 얘 두 개 곱하면 x. 자, 여러분들 마이너스는 마지막에 주는 게 인수분해 할 때 좋은 거 알고 있죠? 맞죠?
네.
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가 돼야 되니까 밑에한테 마이너스 주면 되겠네. 괜찮습니까?
예.
네. 그래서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. 자, 뭘로 나눈 거야? 이, 이 이 차식으로 나눈 거야. 괜찮습니까?
네.
자, 이걸로 나눴더니 어, 몫이 뭔지 몰라서 큐 사 엑스라고 할 거고, 그 다음에 나머지가 얼마래요? 알엑스래. 괜찮니?
네.
예, 알엑스. 자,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알엑스가 몇 차식이겠어? 몇 차식 형태겠어요?
일 차식.
일 차식 형태겠지. 이 차식보다 차수가 낮은 애가 나와야 되니까. 맞습니까?
네.
그래서 알엑스를 뭐라고 쓸 거예요? 자, 이게 알엑스입니다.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?
아
뭐만 구하면 돼?
A랑
A랑 B만 구하면 돼. 그럼 정보가 몇 개 필요해요? 두 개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지금 이 몇 개의 검산식이 있어?
아이, 뭘 네 개야. 몇 개의 검산식이 있어?
세 개.
다섯 개. 아이, 써있는 게 다섯 개잖아, 이 똥쟁이들아. 다섯 개 맞지?
네.
에, 이 다섯 개가 다 항등식이란 뜻이야. 이것도 항등식이에요. 미정계수법이잖아, 여러분들. A, B가 미정계수잖아요. 맞죠?
네.
예, 얘를 구하는 방법은 뭐 수치대입법도 있고 계수비교법도 있는데 이건 누가 봐도 수치대입법이 편하겠지, 맞지?
네.
큐 사 엑스를 날릴 수 있는 x값들이 보입니다. 맞습니까? 맞아요? 자, 뭐가 필요해요? x에 뭐 집어넣을까요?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는 뭐가 돼요?
네.
에프 마이너스 일, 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 날라가겠네. 맞습니까?
네.
자, 얘가 뭐가 돼요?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버리겠지, 맞지?
네.
자, 한 번 더. x에 뭐 집어넣을 거야? 삼 집어넣을 거야. 그럼 얘는 뭐가 돼? 에프 삼, 지 삼 이렇게 됩니다. 괜찮니?
네.
자, 집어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. 왜? 얘는 날라갑니다. 얘가 영이 됐기 때문에. 괜찮습니까?
네.
자, 아직 안 끝났어요. 얘가 숫자로 뭐고 얘가 숫자로 뭔지 알아야지 얘를 연방 풉니다. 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, 지 마이너스 일, 에프 삼, 지 삼 이런 것들은 이 위에 네 개에서 구해오면 될 거 아니야.
네.
괜찮아?
네.
자, 에프 마이너스 일 여기서 구할 수 있겠네요. 자, 양변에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 날아가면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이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괜찮아? 그 다음에 지 마이너스 일 여기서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지 마이너스 일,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 날아가고 지 마이너스 일이 삼이다 이렇게 나오겠네. 괜찮겠어?
네.
자, 얘도 마찬가지. 에프 삼이 뭐가 됩니까? 얘 날아가면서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
네.
자, 얘는 G 삼이 뭐가 됩니까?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, 맞지?
네.
예, 자, 끝났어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에프 마이너스 일 곱하기 지 마이너스 일 이거 두 개 곱한 거니까 육. 그래서 얘는 육 이렇게 될 거고, 어, 그 다음에 에프 삼이랑 지 삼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얘 빼주면 b가 소거되겠지, 맞지?
네.
예, 연방 풀면 되겠죠. b 소거되면서 얘 빼기 얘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될 거고, 자, 빼주면 팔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, b는 얼마입니까? a가 마이너스 이면 얘가 이가 되고 넘어가면 사, 사가 되겠네요, 이게. 자, 그럼 아직 안 끝났어. 그럼 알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b니까 어, 알엑스는 뭐가 되죠?
마이너스 이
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됩니다. 자, 그럼 R 뭐 구해달라고 했어요?
R 마이너스.
알 마이너스 이. 자, 알 마이너스 이는 어, 팔이 정답이 되겠네. 이런 식으로. 됐습니까?
네.
건조교 오프. 어, 어, 흔들리면 안 돼요. 흔들리면 안 돼요.